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어쨌든 근데 백이 대신 편해졌습니다.
네, 넘어가라는 얘기고요.
네, 귀를 도려냈죠. 네. 이렇게 되면은 아까 여기서 좀 실수했던 부분들이 이제 만회가 됐어요.
그러네요.
네. 근데 지금 바둑 자체는 백이 여기 귀를 지킨 수가 그렇게 좋은 수가 역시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흑의 집이 한 채, 두 채, 좀 셋, 네 채 정도 되는데 백이 좀 애매합니다.
네.
한 채, 이거 두 채, 세 채니까 4대 3이에요. 집의 개수로 따지면.
네.
바둑 자체가 만만치 않아졌어요.
날일자로 갈 줄 알았더니 붙이네요.
네. 아직 만만치 않은 거죠. 그만큼 최호철 선수가 형세가 느긋하다면은 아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날일자로 빠져나가고 수비에만 집중을 할 텐데 이렇게 진행이 됐을 때 이쪽에 깨져버리면은 백의 집 자체가 이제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백의 집이 만만치 않으니까 상대로 하여금 이제 손을 빼고 여기 못 두게끔 하려는 거죠.
네.
자, 젖히면은 패 아니면 끊는 걸로 또 만들어 갑니다. 만만치 않아요.
그러네요. 네. 막을 수가 없네요.
흑도 지금은 느는 게 정수예요. 네. 싸움 피해야 됩니다. 네, 역시 고수하고 둘 때는 싸움을 <laughs> 피한다.
네.
네.
여기서 쌍방간에 강하게 부딪힙니다.
네. 좀 최호철 선수는 반면에 막 일단 붙여놓고 보는 거죠.
이것도 뭐 끊지 못하면은 안 되니까, 예, 그쪽으로.
네, 그렇죠. 여기서 못 막으면은 여기서도 못 젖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또 바둑 형 자체가 그렇고 이 두 점을 버리고 둡니다.
뭐 이 싸움이 되겠네요. 예.
네, 요건 잡더라도 좀 여기가 못 살아 있으니까 이거는 흑이 안 돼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참았으면 계속 참아야 돼요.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를 두고 여기서가 문제죠. 이거 손을 뺄 수 있냐 없냐인데 젖힙니까? 지금까지 이게 잘 참아왔던 김준식 선수가 야, 이거는 굉장히 모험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뭐 필연적으로 아까 보여주신 그런 그림이 나오겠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런 부분이 이 접바둑에서 흑을 잡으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접바둑은 실력 차이가 좀 나잖아요.
네.
인정하고 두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끝없이 참아야 돼요.
아.
예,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그냥 끝없이 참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한번 욱하다가 한 번에 가는 경우가 많은데 네, <laughs> 지금 이거 가게 생겼어요.
그렇죠. 지금도 이거 틀어막지 못하면 <laughs>
그러면은 할 수 없이 좀 잡으러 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좀 자동사가 되기 직전이에요.
이거 위기인데요.
네, 여길 막히면은 사방이 백이라 네, 대책이 없죠.
네, 뭐 끊어야 되는데 지금.
아, 이거 어떡하죠?
<laughs> 네.
네.
서로 막다른 길까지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거 갑자기 아니 만약에 잡히면 종장 선수들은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laughs> 정말 겁나는 싸움이 <laughs> 벌어지네요.
네, 일단 이런 싸움이 이건 뭐 이제 안 될 수가 없어요, 여기는. 근데 이 싸움은 일단은 흑이 불리한 싸움인 게 백은 보시면 집이 있죠. 집이 있고 흑은 여기 뺏기는 순간 집이 없어요. 이런 수상전이 이제 바둑 격언에서 있죠. 유가무가 불상전이라고 해서 집이 있는 쪽과 집이 없는 쪽은 수상전이 성립되지 않는다.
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흑이 지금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여기서 여기 두 잔이 지금 이거 뭐 대마 다 주게 생겼고, 여기서 여기 두 잔이 석전 잡히면은 이거 왜 끝으로 가는 수가 그냥 어떻게 보면 바보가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내 친구를 그냥 두고 갔는데요.
자, 승부. 네. <laughs> 네.
이거 어떻게 괜찮습니까?
네, 일단 달렸습니다. 일단 달렸는데 과연 자, 이런 게 이제 어차피 백도 여기서 이제 상대 승부를 걸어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굉장히 생각을 해야죠.
네. 다 잡을 수 있다면 입구자로 가는 거고. <laughs> 네.
네. 근데 마늘모 두지 않으면은 가령 이런 데 두면 흑도 집이 생겨서 이제 동등한 조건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빅이 될 확률이 좀 높겠죠. 네. 그래서 이제 잡으러 간다면 여기고 이쪽은 조금 안전하게 두는 건데, 자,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고수들은 이런 데서 안전을 확보하고 하는 경우가 좀 많죠.
그리고 사실 우변 쪽에서 두 점 죽었고 좀 손해본 것도 좀 있기 때문에 적당히 타협에서는 또 개가바둑이
네. 네. <laughs> 빅이 되면 일단 조금 좋지 않은데,
네, 저게 지금 타협 같이 저는 느껴지거든요. 아, 이거 치고 찝으면
아, 네. 지금 단수를 치고 있고, 네, 여기를 두면은 지금 이렇게 둔 수가 있긴 하죠.
찍겠다는 얘기죠? 네.
네, 이걸로 지금 안 되죠.
아, 네.
네, 이어도 요걸로 잡히니까. 네, 이쪽이요.
저쪽으로 이으면 어떨까요? 네.
네. 그러네, 이것도 거의, 예, 잡혔네요. 네.
네. 근데 지금 백이 쳤을 때 흑이 사실 호구로 치면서 요것만 살려주세요 할 수가 있었거든요, 분명히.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여기 두면은 이게 죽을 이렇게 살면 되는데, 네.
네.
김준식 선수 내가 지면 졌지 이렇게는 못 둔다는데 이게 종장 선수들한테는 원망의 대상이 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부산대학교 선수들은 부산에서 오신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어쨌든 바둑 한 판 두러 부산에서 오셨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laughs> 네, 못 나오게 되시면 그것도 좀 슬픈 일 아닙니까?
아, 예, 정말 슬프죠.
네.
예. 정말 부산 하면은 아주 예전에 그 롯데배의 어떤 추억 같은 걸 가지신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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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항상 부산일보에서 아마최강전이라고 했나요?
네.
그 시합이 매번 있었죠.
최고의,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 시합에 이제 옛날에 나가면은 아침에 이제 지금이야 뭐 KTX가 있긴 합니다만 그때 뭐 버스 타고 가면 6시간 걸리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하루 전에 가야죠.
<laughs> 그래서 맨날 갔다 아침에 새벽에 갔다가 이제 예선 통과까지는 하는데 딱 본선 첫 판 정도 이제 12시쯤 둬요.
<laughs> 네. 네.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바둑을 두는 건지 잠을 자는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이제. <laughs> 그리고 이제 분명히 제가 실력으로 이겨야 되는데 졸면서 두니까 정신 차려보면 뭐가 잡혀 있어요. <laughs> 그만큼 원정 시합이 재미도 있지만 체력 부담이 좀 큰 건데.
그렇겠네요. <laughs> 정말 지방 내려가서 시합한다는 게 참 쉬운 게 아니죠.
네.
예전에 지금 프로 기사 중에서도 유창혁 구단이라든지 박영훈 구단은 정말 지방 시합 많이 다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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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초등학생 때 전국 대회를 우승을 했잖아요.
아, 정말 셌죠. 네, 뭐 엄청나게 센 바둑이었고요.
네, 정말 뭐 천재 중에 천재이기도 하지만 이 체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예요.
중반전 종료 5분 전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초등학생 때 이렇게 1박 2일 시합을 우승할 정도니까.
네.
네, 지금은 일단 흑이 네, 좀 괴로워졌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어려운 자리인데 일단 이걸로는 못 살고, 네, 여기 둬서.
네.